야, 미안. 아, 앞을 좀 보고 다녀야지.
긴장돼.
오, 안녕. 세나 왔구나. 자, 주목! 오늘부터 우리 반 교실에서 생활하게 된 이세나라고 해. 우리 반 교실에서 잘 지낼 수 있도록 큰 박수를. 자, 그럼 자리는 저기 빈자리에 한번 앉아보자.
어, 반가워. 난 은우야.
응, 안녕.
처음이라 긴장 많이 되지. 걱정 마. 우리 반 진짜 좋은 반이야.
정말?
응! 우리 반 학교 폭력도 없고 진짜 잘 지내. 그리고 우리 반 선생님 진짜 좋아.
다행이다. 나 진짜 걱정 많이 했거든.
걱정 마. 다들 엄청 행복해하면서 잘 지내고 있으니까.
정말 고마워. 너가 있어서 정말 다행이다.
우리도 아침 독서하자. 저기 학급문고 가서 읽고 싶은 책 하나 골라오면 돼.
정말 고마워.
자, 주목! 오늘은 불우이웃을 돕기 위해 돈을 좀 거둘 거예요. 이 돈이 다 어떻게 쓰이는지 알고 있죠?
네!
자, 그럼 이제 어려운 이웃을 위해 돈을 한번 꺼내볼까요? 이번에는 지울이랑 태빈이가 불우이웃을 돕기 위해 돈을 가장 많이 냈네요. 태빈이, 지울이 일어나봐. 자, 친구들 박수!
늘 강조했다시피 돈을 많이 낼수록 어려운 사람들을 많이 도울 수 있고 행복함을 느낄 수 있어요. 태빈이와 지율이는 그만큼 행복해질 거예요. 태빈이와 지율이는 좀 이따가 쉬는 시간에 나랑 따로 얘기하자. 이상 쉬는 시간 10분 쉬겠습니다.
나도 내일 내야겠다.
자, 주목! 오늘은 장애인식 개선 교육 주간이에요. 자습 시간에 영상 봤죠? 특별히 이번에는 장애인을 돕기 위해 모금하겠습니다. 네! 다 주목! 이번 주는 다문화 이해 교육 주간이에요. 특별히 이번에는 다문화 학생들을 위해, 학교 폭력을 당한 아이들을 위해, 저소득 청소년을 위해, 한부모 가정 아이들을 위해 모금을 실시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 주는
여보세요?
엄마, 우리 학교는 왜 이렇게 기부를 많이 하지?
아이고, 기부 많이 하면 좋은 거지 그래.
아무래도 좀 이상한 것 같아.
그런 소리 하지 마. 다 이유가 있으니까 그런 거겠지. 지난번에 엄마가 준 용돈으로네. 아이고, 어서 오세요. 바쁘니까 나중에 통화해.
여보세요? 여보세요? 엄마!
아, 1번 선생님, 죄송해요.
새로운 전학생이구나. 근데 돈을 왜 이렇게 많이 들고 다니니?
아, 이거요? 한부모 가정 돕는다고 선생님이 가져오라고 하셨는데요?
어? 담임 선생님이?
이거 우리 학교 다 하는 거 아니었어요?
그게 무슨 소리니?
지지난주에는 학교폭력이랑 아동학대 학생, 지지난주에는 다문화 학생을 위해 돈을 걷었는데요?
아, 네, 조용장님. 아, 회의요. 아, 네, 빨리 가겠습니다. 안녕.
에이, 설마 우리 선생님이?
아니라니까? 잘 생각해봐. 뭔가 수상해.
그럼 우리 어떻게 할까?
내가 우리 반 전체 다 있을 때 그 돈 어디다 썼는지 구체적으로 질문해볼게.
자, 주목! 저번에 불우이웃 돕기 성금을 모았는데 돈이 부족해서 다시 모아야 할 것 같구나.
선생님! 그런데 왜 이렇게 돈을 많이 내는 거예요? 이거 진짜 어려운 사람들 돕는 거 맞아요?
아, 그게...
안녕하세요. 매국뉴스에서 나왔습니다. 올해 기부를 가장 많이 한 학교로 선정되었습니다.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
야, 너 쌤한테 왜 그래?
맞아, 우리가 좋아서 하는 건데.
왼손이 하는 일을 오른손이 모르게 하라. 이웃을 돕는 일은 이와 마찬가지인 것 같습니다. 알려지게 되어서 몹시 부끄럽습니다. 학생들과 누군가를 도울 수 있다는 것이 몹시 뿌듯합니다.
어, 선생님 거잖아.
교주님, 재빠르게 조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마터면 들킬 뻔했지 뭡니까.
은우?
고생 많았네. 격려금이야. 앞으로는 좀 더 조심하게나. 야, 너 뭐 하는 거야?